레머넌트가 아, 꼭 보아야 할 미래 캠프입니다. 이 레머넌트가 미뤄볼게, 가라서 미뤄볼게 미래인 캠프です. 꼭 필요하죠. 이것은 가나라서 필요であります. 어떻게 미래 캠프를 보는 것이 제일 좋겠냐. どのように 미래 캠프を見るべき가,とても重要です. 네, 오직을 발견하는 것. それはた다를発見することであります 어, 제가 그 대학을 다닐 때 신학대학인데. 어, 공부를 잘해 가지고 1등을 해 가지고 장학금을 받는 거. 그별나쁠게 없잖아요. 저는 신학생의 때 대학생なんです が, 성적이 좋게 そして 장학금을 받으께요. 뭐 공부도 잘하고 뭐 장학금도 받고 하였던. 저는 성적도 우수돼 そして 장학금도 받으께요. 근데 이제 공부를 잘해 가지고 1등을 해 가지고 장학금 을 받다 그거는 사실상 勉強ができて、そして奨学金をいただくということは自分にとってはそんなに難しいこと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もちは、いろんな活動は、いろんなことは、いしいわけであって勉強んなことになるといろんなことは、そんなことは、いことでいは、ありませんなしたは、なことは、いんないことは、ん Uh, しかし勉強というものをやってみますとそれ以外にやることがたくさんあったのです。それは読むべき本もたくさんあるということに気づきました。で自分は成績優勝者になってそして奨学金をいただくよりも他の本をまた見ていこうというふうに思いました。 では私はこれから牧師になるならばどうするべきかということです。伝道すべきでは、うじゃあそういう部分においては読むべき本がたくさんあったのです。そこで発見したものがあります。이이では、皆様もそれを見つけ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천재는 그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이 사람 천재다. 이렇죠 천재이기 때 아이디어 뛰어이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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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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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ね、このヘブニータレントというのは上から与えられるものであります上から,上からこの上っていうのは天、才でありますこれを神が私たちに与えてくださったものであります,りますいろいろな種類別々であるがすべての人に与えられたものでありますだから 재능이라 보다는 탈렌트예요 이게. 才能っていうこのタラントであります. 모든 사람에게 다 주었는데, 와人に与えられましたが 성도에게는 다르게 주어요しかし, 신도に対しては異なるものを与えてくださいました. 와 전도자에게는 더 다르게 준 거예요. また、レムラントと伝道者にはさらなる別のものが与えられています。これを見つけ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これを見つけるために1等賞を取って奨学金をいただくことはそれは諦めました。レムンはそ 뭐이기니다 손해 학 그런 없어요. 그건안 해도 됩니다. 이지만아도뭐 결코입니다. 이걸 찾은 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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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찾은 이 막을 수가 있어요. 고령신가,よく 쏟아내요っいうその思いがこれを遮ってしまう場合があります또 학교에서 어쩔 수 없잖아요. 학교 선생님이 있는 학과물을 가르쳐야지. 다른 거가르잖아요 그거 가르치면서 이걸 막을 수 있다니까. 학교의 교사도 학과가르쳐줄수 없잖아요. 그거 가르치면서 이걸 막을 수 있다니까. 학 당장 교회고 있는 과가도요그는1 9 5 0년이태어났수사과 있는 데과9 5 0년 태어난, 태어난 기준으가 자꾸 수게돼요그을수있과있과 私は1950年代生まれですが、教会にいても、その50年代の目で相手を見てしまう場合があります。今の皆さんはあまりよってから発動している人です。 おそらく皆さんは2230年から2280年度まで活動しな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おそらく今準備して卒業すればこの2230年になると思います。はい。はは約は0年い。にい。はには0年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でい。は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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将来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なはい。はい。はい。 내일뭐또우리 교육 모습에 뭐 대좀얘기할 생각인데요. 이때쯤 되면 지금 있는 지금 90%는 없어진다니까요 아시다마 이럴 때하셔서 사시게 됩니까? この時代になりますと今ねあるような職業ほとんど消えてし 때만 해도 우리 마을에 아저씨 한 분이 있는데 그 사람 별명이 이름이 이름 말고 별명이 있을 거아니에요 운전수 아저씨예요. 에あ 아저씨가 있 식말 어, 그분만 운전할 줄 알더라고요. 즉 닉네임이 운전사라는 거 그분이 しか運転できなかったので 버스 운전했어요. 버스 아, 운전을 그 했습니다. 동네에서 운전수 아저씨 일하면 그 집이에요. 그 운전사라는 은특별한데그집잘 살아서 그 사람 버스하니까. 특 지금은 돈도 많이 버스 운전도 할수 있는 운전사입니다. 지은 안전사, 운전수 아저씨인데. 그데 지금은 운전가고 운전사가 되고, 운전되운전운전운전운전운전 바고 아주 전화거는 노래도 있잖아요. 지금 공중전화 아무도 그냥 매달려 있습니다今はもう昔は電話でコインをまた取り替たりしていましたが今全然電話あっても使ったりしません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この時代どう準備していくべきな여러분이때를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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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것こ다칩니다先生方もこれらの어を見て 있습니까? を育てなければなりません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이つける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見つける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見つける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見つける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見つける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見つけるこの時代がこの天才性を見つけるここの天才性を見つ ご両親がさまざまな教育をさせていますが実際的に上から与えられるタレントをそれは見つけることはできません。分に必ずあります。ある人はもう生まれつき神が最初から植えつけたものもいます。<music>

정말로 우리 옆에 다 막아버릴 수 있다 이게. 예. 그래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런 말을 모르면 기도 말라 합니까 그냥 뭐 아무데죠. だからみことばのロチマ言葉イだからマ言葉を祈るチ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ら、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ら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マラーカマリオンのロシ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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マリオンロシマリオン 수련회 가도 메시지 안대로 노는 거 맞지? 그런데 우리 램도드는 그 메시지 안 놓치려고 앞자리 그 찾으려고 옛날에는 막그랬는니견디했다 토너나 학생은 수련회 내에서 메시지를 듣지 못지만램드는 앞의 자리에 서서 메시지를 들으려고 니다 그럼 이 현실 속에서 찾아이현이 현실 속에서 찾아야되그겠지で이이 현실 속에서 찾아야겠け 근데 현실 속에 찾때 반드시 위의 것을 누려야만 여기 보이는 겁니다. んですか必ず上のものを味わってこそ見ることができます 그러면 성취될 말씀이 나옵니다すると成就する言が出てきます 이걸 루글 두고 예를 들었나면 이사야를 두고 예를 들은 겁니다これらの内容イザヤを置いて例を挙げていますじ 현실 을 바로 본 겁니다.では現実を正しく見ていました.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습니까なぜ私たち나그가 이렇게 죽었단 다 라고 그게 이사야 6장 13절입니다.それがイザヤ6章13節です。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더語られまし 고난 받을 거야. これからもっと苦難を迎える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얘기했습니そして神の計画を語ります.그루カ기 이렇게 우리가 이게 문제를 만났을 때 현실 을볼때 이렇게 봐야 된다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と思います. 현실 속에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돼요. 그러면 이게 시게 보입니다. 그간からの天才性が見えてきま 저는 그 우리 교회가 뭐 교회가 말이요. 私は、某教会、本当に行きたくない教会でした。では、どうなるんでしょうということは、君はどうですそれ以上に大きな呪いはあります。ですから、私は、堕落してしまったのです。堕落しちゃったの教会に行きたくないから、堕落してしまいました。 信者、に徒、生徒、生徒、生徒、ね、生徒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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た徒、生徒、生徒、生徒、生徒、生徒、生徒、生徒、教育者徒、生徒、生徒、ね、生徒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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生した徒、生徒、生徒 、네 、生徒、生徒、生徒、生徒、生で生徒、生徒、生徒、生徒、生徒、生徒、生て生徒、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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だから私は上から与えられる天才性を見つけました。だから私は正しい電動運動をしようと思いました。他のことは一切いらない。この電動運動だけ。いるにかんよ。 하나님이 막 쏟아 부어 주고. 렘들에꼭 기억해야 됩게니다여러분 집안의 문제 상처는 전부 하나님의 계획을 밝혀 가정 안의 문제 근냐하발견이 이걸 주려고 이렇게 만들어고위에 것을 아 문제 난여러분 집에 어려움을안줬으면 절대 여러분은 이걸 발견을 못할수 있는데 이게 못 돼요. 의 가정 에 문제 난이 절대 위에 것은 발견이 다 よでは2番です。それでいて皆様が続けて進めていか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があります。いざ6月1日の0節にはどういうことが記録されてあるのでしょうかポにザ。ミザが出てきます。ミツカイが出てきます。スラップセラフィムが出てきます。 하나님의 음성. 소카미 코에가 고이 축복 위에 걸리는 여기서 탈란트, 천재성 다 나오는 겁니다. 위出てきます 그냥 비슷한 말로 보이지만은 탈란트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えます란誰にでもあることです 천재성은 누구에게나 있어요. 誰にもあることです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 이름을 주시라고 하는 것은 그 말이 아니고. 上しかし神は皆さんに与えようとすること、上から与えられる天才性です。これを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その後から御言葉成就が出てきます。イザ,ヤ章イザヤ40章です。す御言葉がここから続けて出てきます。 이사야 사십장에 중요한 말씀들 이 나오죠. 이사야 영십시절には重要な見言が出てきます. 산 위에 올라가서 말해라. 높이 산에 올라가서 말해라. 기둥 위에 올라가서 말해라. 이단계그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말해라 이말이 모든 사람에게 말해라 이 말이야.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해라 크사와 칼에そして花はしぼむが主の御言葉はとこしえに立つと語りい면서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そしてこのような言葉を語りました. 우상 누가 만들었냐? 요소 누가作ったのか? 사람이 만이는가 그것은 人が作ったものではないか. 귀하는 의미냐? 이따이 それが神なのか?이르겠 나왔죠. とような内容が記録されてあります. 크면서 요그 주제가 말씀 2 7절에 31절까지 나오잖아요. 그직히 유명한 절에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오다. 마지막에 니까 소년도 면어지고 장정도 잡아질지라도 여호와를 악망하는 자는 세힘을 얻을 것이다. 젊은도疲れそして若い男もくがを待ち 독수리 날개치이 올라간 것이절翼をかって 그래서 나온 말씀입니다. 큰힘이다고 43장 18절 21절에는 굉장한 말씀제이나오죠4 3 1 8 2 1절에 중요한 사막에생수가나고 바다에 길이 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3 2 짐승도 여호와를 공경하게 될 것이다. 소실 43시 2 짐승입니까? 짐승보다 낫다는 짐승요짐승요 그러면서 본격적인 메시지를. 레몬트기 중겁니다. 에 나타납니다. 일어나서 빛을 발라하라그 나머지는 싹다그리트에 돌아오는 내용입니다. 그리는 작은 자가 천을 잃고 약한 자가 강국을 잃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머니다 마지막 사명을 줍니다. 그리고 6시 2 0분 마지막의 사명이 기록된 시간입니다. 24 축복받으라. 2 4시 축복을 받으라. 24기도해라. 2 4 기도해라. 24하나님을 움직이라. 24시에 하나님을 움직이시나이로 말합니다. 그걸 보고 파수꾼 그랬어. 그것을 미하리인と言います. 이게 렘다 여러분들이 받을 축복입니다. 이것이 렘다의 모든 분들이 받는 축복입니다. 자, 이 축복을 내 속에 확립시키 버리면 됩니다. 근데 거는그の中に립させる 그러면 여러분의 학업이 반드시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작품이 될 겁니다. 도여러분てもても 작품이 나いきま 이것은 빛으로 비추게 됩니다. そしてこれは光として照らされていきます. 장인, 상인, 농예 여러분이 꼭 붙잡아야 될 これがレ브ナ트의민사선が握るべき内容でな에게이 비밀 와 있다. 我身上现在从上から与えられる天才性が来ています。但是這一直都在妨礙ろ但是這一直都在妨礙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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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但是這一 문 문제가 미 그럼 이 위에 끈이주복은 항상 누리죠. 위에 아 그럼 이 증거는 항상 옵니다. 그 3번도 반드시 사내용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레므넌트에게 은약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레트 계약을 다감사 우리 레므넌트들이 말씀 붙잡을 때마다 レムナントが見言葉を握るために上から与えられる力で世界を動かすことができますよメン